배틀필드, 이에이에서 발매한 에프피에스 게임 시리즈이자 이에이의 주요 게임 프랜차이즈 중 하나며 콜 오브 듀티 시리즈와 함께 에프피에스 게임 시장을 양분하고 있는 역사가 긴 게임 프랜차이즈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배틀필드 시리즈의 역사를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 년 배틀필드 천구백사십이, 배틀필드 시리즈의 서막을 연 작품이며 미군과 독일군은 물론이고 영국군이나 소련군, 일본군으로도 플레이할 수 있던 부분이 큰 특징이며 당시 장비를 활용한 에프피에스라는 점에서도 다른 게임과 차별화되는 부분으로 많은 인기를 얻은 작품입니다. 이천사 년 배틀필드 베트남, 전작의 성공으로 자신감을 얻어 제작한 작품으로 게임 엔진을 약간 개조하여 최적화 그래픽 성능을 잘 잡은 작품이나 당시 나온 경쟁력들이 정교한 수준의 에이아이로 유명한 파크라이와 둠쓰리, 하프라이프 등 이러한 게임들과 비교했을 때 전작보다 향상됐다 한들 확실히 뒤처지는 그래픽과 게임성으로 흥행에 실패하게 된 작품입니다. 이천오 년 배틀필드 투, 현대전을 배경으로 다소 부진한 기미를 보이던 배틀필드 프랜차이즈를 단번에 에프피에스 중심으로 끌어올린 명작으로 발매 전부터 당시 최고 수준의 인게임 그래픽을 활용한 트레일러 영상으로 이슈가 되었으며 전작에서 이어진 훌륭한 넓은 스케일의 맵과 장비, 분대 시스템 등을 발전시켜 탄탄한 완성도를 이루어 배틀필드 시리즈를 당당한 메이저 프랜차이즈로 등극시킨 작품입니다. 이천오 년 배틀필드 투 모던 컴뱃, 피에스투, 엑스박스 등 콘솔로 발매된 작품으로 콘솔보단 피씨 플랫폼이 발달된 국내에서는 이 게임의 존재를 아는 팬들이 거의 없으며 현재는 서비스 종료된 작품입니다. 이천육 년 배틀필드 일일사이, 이십이 세기 미래를 배경으로 전 지구의 빙하기가 도래하여 얼마 남지 않게 된 얼어붙지 않을 땅을 두고 일어나는 두 국가연합 진영 간의 전쟁을 다루고 있는 작품으로 기대를 받았지만 출시 초기 수많은 종류의 오류들과 설계상 허점 및 오류를 이용하는 사용자들과 최적화의 문제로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한 작품입니다. 이천팔 년 배틀필드 배드 컴퍼니, 콘솔로만 발매된 작품으로 기존의 배틀필드 시리즈들과 다르게 싱글 플레이가 중심인 게임으로 게임의 배경은 세계 삼 차 대전, 모던 컴뱃 같게 상대적으로 피씨가 강세인 한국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은 작품 중 하나입니다. 이천구 년 배틀필드 히어로즈, 팀포트리스 투에서 큰 영향을 받은 부분 유료화 티피에스로 출시되었으며 이 차 대전을 배경으로 카툰 렌더링을 사용한 유쾌하고 캐주얼한 분위기의 게임으로 이천십오 년 서비스 종료된 작품입니다.
이천구 년 배틀필드 천구백사십삼, 시리즈 중 유일하게 엑스박스 라이브 혹은 피에스엔을 통해 다운받아서 플레이가 가능한 콘텐츠로 개발된 게임으로 이 차 대전 연합군 추축군의 대결 구도가 배경이라는 점 때문에 큰 주목을 받았으나 전작들에 비해 많이 간략화된 게임 볼륨과 게임 초기 렉이 상당해 큰 인기를 끌지 못한 비운의 작품 중 하나입니다. 이천십 년 배틀필드 배드 컴퍼니 투, 배틀필드 시리즈의 최전성기를 가져온 작품으로 맵상의 대부분의 오브젝트가 파괴가 가능하며 전쟁 영화에 가까운 음향효과로 비슷한 시기의 경쟁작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투를 뛰어넘는다는 평가를 받으며 대성공을 거둔 작품입니다. 이천십 년 배틀필드 온라인, 배틀필드 투를 기반으로 피망해서 운영했던 에프피에스 게임으로 이천십삼 년 여러 문제들로 서비스 종료한 작품입니다. 이천십일 년 배틀필드 플레이 포 프리, 제목처럼 무료 온라인 게임으로 기대를 받았으나 낮은 완성도로 인한 저조한 인기로 이천십오 년 서비스 종료한 작품입니다. 이천십일 년 배틀필드 쓰리, 배틀필드 일 이전 최고 흥행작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고평가받는 싱글플레이와 적절히 역할이 분리된 사인병과 새로운 시스템 도입과 무수히 많은 총기류, 장비의 금과 약장, 인식표 등으로 오랫동안 즐길 수 있는 멀티플레이로 많은 인기를 얻었으며 천오백만 장의 판매량을 달성하며 흥행에 성공하게 된 작품입니다. 이천십삼 년 배틀필드 포, 구멍이 뚫려버린 싱글플레이와 수많은 버그 등으로 논란이 끊이지 않는 멀티플레이로 많은 비판을 받았으나 추후 패치로 해결하여 멀티플레이 부문은 호평을 받으며 출시 십일 년이 지난 아직까지도 플레이하는 유저들이 있을 정도로 인기를 유지하고 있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And another here.
이천십오 년 배틀필드 하드라인, 배틀필드 시리즈의 의전 작품으로 경찰과 범죄 조직 간의 전투가 배경으로 유저의 성향에 따라 호불호가 갈리는 작품이고 게임 구성 자체는 괜찮은 평가를 받지만 전적으로 짧은 컨텐츠와 심각한 밸런스로 많은 비판을 받은 작품 중 하나입니다. 이천십육 년 배틀필드 일, 일 차 대전을 배경으로 하며 전작들에 비해 나아진 싱글플레이와 현실감 넘치는 맵의 구조와 상당한 몰입도를 제공하는 사운드와 후속 디엘씨의 보강으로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으로 현재까지도 후속작들이 연달아 죽을 쓰며 신규 복귀 유저층이 늘어나면서 아직까지도 인기가 많은 작품 중 하나입니다. 이천십팔 년 배틀필드 파이브, 이 차 대전이 배경이며 피씨 논란, 각종 망언 등 출시 전부터 논란이 극심했으며 망해버린 싱글플레이와 저열한 수준의 콘텐츠 퀄리티, 피드백 무시, 핵 방치 등 제대로 된 사후 지원조차 하지 않아 최악의 배틀필드라는 타이틀에 못을 박았으나 차기작인 배틀필드 이공사이가 대차게 폭망하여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 작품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배틀필드 이공사이 발매 전 최초 트레일러 공개 당시만 하더라도 시리즈의 부활을 믿어 의심치 않을 만큼 최고의 기대를 불러 모았으나 결과물은 시리즈 종말을 걱정해야 될 정도로 각종 버그와 게임 디자인 밸런스 및 오류들로 배틀필드 시리즈 최악의 타이틀이 되어버렸으며 사후 지원으로 어느정도 수습은 하였지만 그 사후 지원마저 이십사 년 사월 기준으로 종료되며 그저 그런 평작으로 남게 된 작품입니다.
Return to the engaged immediately.
이렇게 배틀필드 시리즈의 역사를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ector Delta secure.